최강록이 올라가야만 흑수저 합격자 수도 오르는 상황인데
제발 되라. 제발 붙어라.
제발 제발 <laughs> 제발 올라와서 만나자.
2층에 있는 게 꿀이다. 왜 이런 짐을 나에게 굽고 찌고 다시 식혀서 조린다.
역시 조림의 왕이구나.
많이 구워 먹으니까 조리는 방법도 소개가 되면 좋겠다. 그냥 조림으로 자꾸 가는 것 같아, 그쪽으로. 내 자아가 그래서 졸였죠.
두부도 조립니다. 부들부들. 여러 가지 채소를 식감 있는 형태로 하나하나 하나 하나 졸여서 곁들입니다. 민물장어 조림, 살짝 졸인 채소를 곁들여. 그 음식을 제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거예요, 그냥.
와, 이게 조림이라고?
일부러 조림을 하신 이유가
이 폭신폭신한 느낌이 보여드리고 싶어서.
위험이 있는 디시를 가져온 것 같았어요. 채소가 이렇게 쌓여있어. 조림은 따로 있어. 소스랑 같이 안 끓였잖아요. 슴슴한 거 아니야? 같이 먹었을 때?
백 대표님하고 각자 먹어보는데
이 채소들을 같이 조리지 않은 이유는 있나요?
장어는 너무 푹신하고 채소가 아삭거리는 그 이질감이 그냥 따로 분리하는 게 낫겠다, 이런 생각으로 그냥 아주 약한 간으로 살짝 졸여서.
히든 백수저 최강록님 생존입니다. 조림을 정말 많이 먹어봤지만 완벽합니다. 부드러움이 거의 간은 정말 기가 막히게 배었어요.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생존.
장어 조림을 한다고 하셨을 때 내가 생각하는 그런 게 나올까? 최강록 셰프님만의 느낌이 들어갈까 했는데 최강록 셰프님만의 스타일이 굉장히 확고한 것 같아요. 생존입니다. 텁텁할 수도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이게 지방이 잘못 들어가고 조림이니까 막 바글바글 막 끓여버리면 텁텁할 수 있는데 굉장히 깔끔하고 정말 맛있는 조림인 것 같아요. 그렇게 깔끔하고 담백한 민물장어 조림은 처음 먹어봤어요. 그리고 채소도 굉장히 깔끔하게 재료 하나하나 본연의 맛을 살리고 셰프가 만든 조림이다라는 거가 딱 확연하게 눈에 띄는, 진짜 많은 생각과 또 정성이 들어가지 않으면 나올 수 없는 재도전을 하신 이유를 알 것 같아요.